MB가 청와대에서 어쨌든 박근혜를 당선시키기 위해서 이제 몰락했다는 문서가 발견되고 등 이제 증언들이 생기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되면요, 뭐가 또 수사가 남아있냐면 MB와 박근혜의 2시간 선거 전 비밀회담의 문제가 또 이제 수사 대상에 오른단 말이에요. 그러면 박근혜 같은 경우는 저는 제가 왜 이렇게 사악한지 모르겠어요. 이미 자포자기 됐을 거다. 내가 재판을 받든 안 받든 좆됐어, 내 인생은. 이미 끝났어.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재판에 몰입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 한두 가지 14개인가 13개인가 되거든요. 여기다 더 계속 추가될 거 아닙니까? 거의 자포자기 상태고 종신형을 면키 어렵고 어차피 이렇게 해봐야.
맞는 것 같아요.
예.
그 예측이 맞는 게 재판정에서 심리가 열리는 와중에 처 엎어져서 잠도 자고 그랬던 거 보면 맞는 것 같고요. 사실은 또 한 가지 중요한 이슈가 박근혜는 1심 판결이 10월 달에 날 예정이죠. 구속기한 만료.
4월달 구속됐으니까.
빠르면 10월 달에 10월 중순에 1심 판결이 날 계획인데 이재용은 8월이에요. 이재용은 8월에 판결이 날 거거든요. 구속기한 만료 때문에. 두 달 빠릅니다. 그래서 박근혜 변호인단 측에서는 박근혜가 그렇게 생각할 리는 없고 박근혜는 신비님 말씀대로 이제 자포자기 아예 될 대로 되라 이렇게 가는 것 같고 변호인단 측에서는 이재용 재판의 결과를 보고 대책을 세우자. 지금은 답이 없다. 아마도 이런 전략으로 나가는 거 아닌가 싶어요.
저는 이제 박근혜 쪽이든 이재용 쪽이든 뇌물죄만 막으면 되거든요.
예.
뇌물죄만 막으면 돼.
맞아요.
그러니까 그 뇌물죄를 막기 위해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논리를 만들어 왔는데 어떤 의도가 있던 간에 지금 정유라가 완전히 판을 깨놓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당황할 수밖에 없. 정말 살모사 같은 거지. 심해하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우리 속물들은 정유라가 최순실을 버렸나? 엄마의 재산을 가로채기 위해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라고요. 알겠습니다. 정유라가 이재용 관련한 재판에 나왔는데 원래 안 나온다 그랬어요. 이게 요즘에 이제 박근혜가 국민들한테 out of 안중이다 보니까 화제가 그렇게 크게 되지 않았는데 정유라가 안 나온다는 재판에 나와가지고 결정적인 증언들을 몇 개 해버렸어요. 자기 엄마가 한 이야기. 네 말이라고 생각해. 삼성이 다 해줘. 이런 식의 이야기 증언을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삼성 쪽에서 <laughs> 깜짝 놀래가지고 증거력 있는 발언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심지어 최순실 변호인인 이경재인가?
네.
그 사람 등등의 변호인들이 변호인들 사퇴도 생각하고 있다. 이 정도까지 나오고 있거든.
지금 변호인단에서 지금 심각한 문제가 걸린 게 본인들이 변호하는 사람들이 박근혜, 최순실, 정유라거든요. 그런데 정유라가 나와서 이렇게 폭탄성 증언을 마구 쏟아내는 바람에 변호인들의 지금 그 자리가 문제가 되기 시작했어요. 무슨 말씀이냐면 변호인들은 의뢰인에 대해서 성실히 그 조력을 해야 되거든요. 누구 편을 들 것이냐. 변호인들이. 최순실 재판에서는 최순실 편을 들어야 되고 정유라 재판에서는 정유라 편을 들어야 되는 딜레마가 생긴 거예요.
자, 그러면은 가설 하나 세워볼게요. 정유라는 왜 그런 증언을 했을까를 생각해 보는데, 정유라가 그냥 자발적으로 나 나갈게 하고 나온 건 아닌 것 같고 특검이 굉장히 설득을 많이 했다라는 소리가 들리죠. 그러니까 이를테면 정말 단순한 아이에게 이 사건에 대한 설명을 하면서 진짜 있는 그대로 증언해줘야 돼라고 정유라를 설득해서 정유라가 그래요, 그럼 제가 증언할게요 하고 나온 것 같다. 이게 제가 세운 가설이에요.
보충을 좀 해드려야 될 게 정유라는 증언을 하려고 했어요, 원래. 그런데 변호인단이 막았어요. 변호인단이 증언을 못하게 계속 막고 그 전날이죠. 재판이 있기 전날 변호인단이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했어요. 정유라가 제출한 게 아니에요. 변호인단이 제출을 하고 정유라의 출석을 막고 있었던 상황인데 정유라를 마지막으로 변호인단이 특검에서 정유라와 통화 시도를 합니다. 당일날 아침에. 새벽에 통화 시도를 하는데 거기에서 정유라가 가겠다. 자발적으로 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정유라가 증인으로 출석을 자발적으로 할 건데 교통편을 제공해달라고 해서 검찰에서는 승합차를 보냈죠. 아침 일찍. 정유라 집 앞으로 보내서 정유라를 태웠는데 검찰 입장에서는 그 다음부터는 증인 보호 조치를 들어가게 돼요. 증인이 외부의 압력으로부터 협박이라든지 회유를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증인의 신분을 안정적으로 보장해주기 위해서 증인 보호 조치를 들어갔던 거예요.
일단 정유라가 고민을 좀 한 것 같고요.
네.
정말 인간적으로 솔직 담백하게 설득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유라가 재판 당일날 아침에 특검에 전화해가지고 나갈게요 한 거거든요. 최순실 쪽에서 정유라 입국을 막았던 게 바로 결정적인 이유가 저는 이런 거라고 일단 보는데, 인간적으로 설득하니까 이런 것도 있거든요.
네.
정유라는 불구속 상태지만 정유라도 지금 재판을 받는 피고인이잖아요. 피고인 입장에서는 수사에 협조하게 되면 플리바게닝 같은 게 좀 있을 수 있는 거잖아.
아, 그럼요. 양형의 참작이 되죠.
네.
예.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자기 실리를 추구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보고.
예, 맞아요. 좀 이게 좀 넓게 봐야 되는데 요즘 언론들이나 우리 쪽이 프레임에 말린 것 같아요. 저는 이 기획이다. 일단 이걸 먼저 던져놓고요. 기획인데 사실은 지금 만약에요. 정권이 안철수가 잡았던 홍준표가 잡았다면 이 문제는 아마 조용히 가볍게 끝났을 문제일 겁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좀 넓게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지금 변호인단들 원래 재판은 저도 좀 많이 받아봤지만 이게 있어요. 그러니까 어느 선까지 형량을 받을 거냐라고 이게 어쨌든 법률공학적으로 나와요, 계산이. 근데 지금 박근혜하고 최순실은 종신형을 면치 못해요. 제가 볼 때는 그래요. 그런데 이재용이까지 대기업 회장들까지 말아넣을 거냐의 문제가 걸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정유라가 나오기 전까지는 우리 방송에서 그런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 가볍게 무죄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어요, 이재용이. 그러니까 그런데 국민적 정서는 뭐냐면 검찰 입장에서 한번 봅시다.
검찰 입장에서 정유라나 장시호까지 다 가족을 다 몰아넣어버려. 이게 국민 정서에 맞는 거냐 안 맞아요. 일단 이게 첫 번째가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변호인단 측에서는 누구 말을 듣겠어요? 정유라나 장시호 변호인단이 이재용한테 자유롭겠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 있냐면 이왕 이렇게 되는 거 대통령 당신이 다 책임지고 살아라. 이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요. 그러면 남는 게 뭐가 있냐면 대기업 총수들하고 수사가 남아있죠. 이재용 건이 남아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남아있는 게 최순실과 박근혜가 공동 관리해온 수십조의 돈가 남아있단 말이에요. 그죠? 이 두 개가 남았어요. 대기업들 구속을 어느 선까지 갈 거냐. 그런데 이재용 검찰 입장에서 보면 이재용을 구속을 안 시킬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국민연금을 너무 손해 입혔거든요. 그리고 국민연금 당사자들이 지금 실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것과 관련해서는 사실상 어떤 부분은 책임을 져야 되는데 뇌물공여죄를 빠져나가려고 굉장히 몸부림을 치고 있는데 쓱 나와가지고 말 교환한 거 알았어요, 이재용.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는 거예요.
맞는 것 같아요.
예.
그 예측이 맞는 게 재판정에서 심리가 열리는 와중에 처 엎어져서 잠도 자고 그랬던 거 보면 맞는 것 같고요. 사실은 또 한 가지 중요한 이슈가 박근혜는 1심 판결이 10월 달에 날 예정이죠. 구속기한 만료.
4월달 구속됐으니까.
빠르면 10월 달에 10월 중순에 1심 판결이 날 계획인데 이재용은 8월이에요. 이재용은 8월에 판결이 날 거거든요. 구속기한 만료 때문에. 두 달 빠릅니다. 그래서 박근혜 변호인단 측에서는 박근혜가 그렇게 생각할 리는 없고 박근혜는 신비님 말씀대로 이제 자포자기 아이 될 대로 되라 이렇게 가는 것 같고 변호인단 측에서는 이재용 재판의 결과를 보고 대책을 세우자. 지금은 답이 없다. 아마도 이런 전략으로 나가는 거 아닌가 싶어요.
저는 이제 박근혜 쪽이든 이재용 쪽이든 뇌물죄만 막으면 되거든요.
예.
뇌물죄만 막으면 돼.
맞아요.
그러니까 그 뇌물죄를 막기 위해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논리를 만들어 왔는데 어떤 의도가 있던 간에 지금 정유라가 완전히 판을 깨놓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당황할 수밖에 없. 정말 살모사 같은 거지. 심해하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우리 속물들은 정유라가 최순실을 버렸나? 엄마의 재산을 가로채기 위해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라고요. 알겠습니다. 정유라가 이재용 관련한 재판에 나왔는데 원래 안 나온다 그랬어요. 요즘에 이제 박근혜가 국민들한테 out of 안중이다 보니까 화제가 그렇게 크게 되지 않았는데 정유라가 안 나온다는 재판에 나와가지고 결정적인 증언들을 몇 개 해버렸어요. 자기 엄마가 한 이야기. 네 말이라고 생각해. 삼성이 다 해줘. 이런 식의 이야기 증언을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삼성 쪽에서 <laughs> 깜짝 놀래가지고 증거력 있는 발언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심지어 최순실 변호인인 이경재인가?
네.
그 사람 등등의 변호인들이 변호인들 사퇴도 생각하고 있다. 이 정도까지 나오고 있거든.
지금 변호인단에서 지금 심각한 문제가 걸린 게 본인들이 변호하는 사람들이 박근혜, 최순실, 정유라거든요.
그런데 정유라가 나와서 이렇게 폭탄성 증언을 마구 쏟아내는 바람에 변호인들의 지금 그 자리가 문제가 되기 시작했어요. 무슨 말씀이냐면 변호인들은 의뢰인에 대해서 성실히 그 조력을 해야 되거든요. 누구 편을 들 것이냐. 변호인들이. 최순실 재판에서는 최순실 편을 들어야 되고 정유라 재판에서는 정유라 편을 들어야 되는 딜레마가 생긴 거예요.
자, 그러면은 가설 하나 세워볼게요. 정유라는 왜 그런 증언을 했을까를 생각해 보는데, 정유라가 그냥 자발적으로 나 나갈게 하고 나온 건 아닌 것 같고 특검이 굉장히 설득을 많이 했다라는 소리가 들리죠. 그러니까 이를테면 정말 단순한 아이에게 이 사건에 대한 설명을 하면서 진짜 있는 그대로 증언해줘야 돼라고 정유라를 설득해서 정유라가 그래요, 그럼 제가 증언할게요 하고 나온 것 같다. 이게 제가 세운 가설이에요.
보충을 좀 해드려야 될 게 정유라는 증언을 하려고 했어요, 원래. 그런데 변호인단이 막았어요. 변호인단이 증언을 못하게 계속 막고 그 전날이죠. 재판이 있기 전날 변호인단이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했어요. 정유라가 제출한 게 아니에요. 변호인단이 제출을 하고 정유라의 출석을 막고 있었던 상황인데 정유라를 마지막으로 변호인단이 특검에서 정유라와 통화 시도를 합니다. 당일날 아침에 새벽에 통화 시도를 하는데 거기에서 정유라가 가겠다, 자발적으로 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정유라가 증인으로 출석을 자발적으로 할 건데 교통편을 제공해달라고 해서 검찰에서는 승합차를 보냈죠. 아침 일찍 정유라 집 앞으로 보내서 정유라를 태웠는데 검찰 입장에서는 그 다음부터는 증인 보호 조치를 들어가게 돼요. 증인이 외부의 압력으로부터 협박이라든지 회유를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증인의 신분을 안정적으로 보장해주기 위해서 증인 보호 조치를 들어갔던 거예요.
일단 정유라가 고민을 좀 한 것 같고요.
네.
정말 인간적으로 솔직 담백하게 설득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유라가 재판 당일날 아침에 특검에 전화해가지고 나갈게요 한 거거든요. 최순실 쪽에
MB가 청와대에서 어쨌든 박근혜를 당선시키기 위해서 이제 몰락했다는 문서가 발견되고 등 이제 증언들이 생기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되면요, 예, 뭐가 또 수사가 남아있냐면 MB와 박근혜의 2시간 선거 전 비밀회담의 문제가 또 이제 수사 대상에 오른단 말이에요. 그러면 박근혜 같은 경우 저는 제가 왜 이렇게 사악한지 모르겠어요. 이미 자포자기 됐을 거다.
내가 재판을 받든 안 받든 좆됐어, 내 인생은 이미 끝났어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재판에 몰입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죄가 지금 한두 가지 14개인가 13개인가 되거든요. 여기다 더 계속 추가될 거 아닙니까? 거의 자포자기 상태고 종신형을 면키 어렵고 어차피 이렇게 해봐야.
맞는 것 같아요.
예.
그 예측이 맞는 게 재판정에서 심리가 열리는 와중에 처 엎어져서 잠도 자고 그랬던 거 보면 맞는 것 같고요. 사실은 또 한 가지 중요한 이슈가 박근혜는 1심 판결이 10월 달에 날 예정이죠. 구속기한 만료.
4월달 구속됐으니까.
빠르면 10월 달에 10월 중순에 1심 판결이 날 계획인데 이재용은 8월이에요. 이재용은 8월에 판결이 날 거거든요. 구속기한 만료 때문에. 두 달 빠릅니다. 그래서 박근혜 변호인단 측에서는 박근혜가 그렇게 생각할 리는 없고 박근혜는 신비님 말씀대로 이제 자포자기 아예 될 대로 되라 이렇게 가는 것 같고 변호인단 측에서는 이재용 재판의 결과를 보고 대책을 세우자. 지금은 답이 없다. 아마도 이런 전략으로 나가는 거 아닌가 싶어요.
저는 이제 박근혜 쪽이든 이재용 쪽이든 뇌물죄만 막으면 되거든요.
예.
맞아요.
뇌물죄만 막으면 돼. 그러니까 그 뇌물죄를 막기 위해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논리를 만들어 왔는데 어떤 의도가 있던 간에 지금 정유라가 완전히 판을 깨놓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당황할 수밖에 없. 정말 살모사 같은 거지. 심해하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우리 속물들은 정유라가 최순실.
이재용이까지 대기업 회장들까지 말아넣을 거냐의 문제가 걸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정유라가 나오기 전까지는 우리 방송에서 그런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 가볍게 무죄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어요, 이재용이. 그러니까 그런데 국민적 정서는 뭐냐면 검찰 입장에서 한번 봅시다. 검찰 입장에서 정유라나 장시호까지 다 가족을 다 몰아넣어버려. 이게 국민 정서에 맞는 거냐 안 맞아요. 일단 이게 첫 번째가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변호인단 측에서는 누구 말을 듣겠어요? 정유라나 장시호 변호인단이 이재용한테 자유롭겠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 있냐면 이왕 이렇게 되는 거 대통령 당신이 다 책임지고 살아라. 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요. 그러면 남는 게 뭐가 있냐면 대기업 총수들하고 수사가 남아있죠. 이재용 건이 남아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남아있는 게 최순실과 박근혜가 공동 관리해온 수십조의 돈가 남아있단 말이에요. 그죠? 이 두 개가 남았어요. 대기업들 구속을 어느 선까지 갈 거냐. 그런데 이재용 검찰 입장에서 보면 이재용을 구속을 안 시킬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국민연금을 너무 손해 입혔거든요. 그리고 국민연금 당사자들이 지금 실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것과 관련해서는 사실상 어떤 부분은 책임을 져야 되는데 뇌물공여죄를 빠져나가려고 굉장히 몸부림을 치고 있는데 쓱 나와가지고 말 교환한 거 알았어요, 이재용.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는 거예요.
맞는 것 같아요. 그 예측이 맞는 게 재판정에서 심리가 열리는 와중에 처 엎어져서 잠도 자고 그랬던 거 보면 맞는 것 같고요. 사실은 또 한 가지 중요한 이슈가 박근혜는 1심 판결이 10월 달에 날 예정이죠. 구속기한 만료.
4월달 구속됐으니까.
빠르면 10월 달에 10월 중순에 1심 판결이 날 계획인데 이재용은 8월이에요. 이재용은 8월에 판결이 날 거거든요. 구속기한 만료 때문에. 두 달 빠릅니다. 그래서 박근혜 변호인단 측에서는 박근혜가 그렇게 생각할 리는 없고 박근혜는 신비님 말씀대로 이제 자포자기 아예 될 대로 되라 이렇게 가는 것 같고 변호인단 측에서는 이재용 재판의 결과를 보고 대책을 세우자. 지금은 답이 없다. 아마도 이런 전략으로 나가는 거 아닌가 싶어요.
저는 이제 박근혜 쪽이든 이재용 쪽이든 뇌물죄만 막으면 되거든요.
예.
뇌물죄만 막으면 돼.
맞아요.
그러니까 그 뇌물죄를 막기 위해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논리를 만들어 왔는데 어떤 의도가 있던 간에 지금 정유라가 완전히 판을 깨놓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당황할 수밖에 없. 정말 살모사 같은 거지. 심해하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우리 속물들은 정유라가 최순실을 버렸나? 엄마의 재산을 가로채기 위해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라고요. 알겠습니다. 정유라가 이재용 관련한 재판에 나왔는데 원래 안 나온다 그랬어요. 이게 요즘에 이제 박근혜가 국민들한테 out of 안중이다 보니까 화제가 그렇게 크게 되지 않았는데 정유라가 안 나온다는 재판에 나와가지고 결정적인 증언들을 몇 개 해버렸어요. 자기 엄마가 한 이야기, 네 말이라고 생각해? 삼성이 다 해줘. 이런 식의 이야기 증언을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삼성 쪽에서 <laughs> 깜짝 놀래가지고 증거력 있는 발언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심지어 최순실 변호인인 이경재인가?
네.
그 사람 등등의 변호인들이 변호인들 사퇴도 생각하고 있다. 이 정도까지 나오고 있거든.
지금 변호인단에서 지금 심각한 문제가 걸린 게 본인들이 변호하는 사람들이 박근혜, 최순실, 정유라거든요. 그런데 정유라가 나와서 이렇게 폭탄성 증언을 마구 쏟아내는 바람에 변호인들의 지금 그 자리가 문제가 되기 시작했어요. 무슨 말씀이냐면 변호인들은 의뢰인에 대해서 성실히 그 조력을 해야 되거든요. 누구 편을 들 것이냐, 변호인들이. 최순실 재판에서는 최순실 편을 들어야 되고 정유라 재판에서는 정유라 편을 들어야 되는 딜레마가 생긴 거예요.
자, 그러면은 가설 하나 세워볼게요. 정유라는 왜 그런 일 벌였나? 엄마의 재산을 가로채기 위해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라고요. 알겠습니다. 정유라가 이재용 관련한 재판에 나왔는데 원래 안 나온다 그랬어요. 이게 요즘에 이제 박근혜가 국민들한테 out of 안중이다 보니까 화제가 그렇게 크게 되지 않았는데 정유라가 안 나온다는 재판에 나와가지고 결정적인 증언들을 몇 개 해버렸어요. 자기 엄마가 한 이야기, 네 말이라고 생각해? 삼성이 다 해줘. 이런 식의 이야기 증언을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삼성 쪽에서 <laughs> 깜짝 놀래가지고 증거력 있는 발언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심지어 최순실 변호인인 이경재인가?
네.
그 사람 등등의 변호인들이 변호인들 사퇴도 생각하고 있다. 이 정도까지 나오고 있거든.
지금 변호인단에서 지금 심각한 문제가 걸린 게 본인들이 변호하는 사람들이 박근혜, 최순실, 정유라거든요.
그런데 정유라가 나와서 이렇게 폭탄성 증언을 마구 쏟아내는 바람에 변호인들의 지금 그 자리가 문제가 되기 시작했어요. 무슨 말씀이냐면 변호인들은 의뢰인에 대해서 성실히 그 조력을 해야 되거든요. 누구 편을 들 것이냐. 변호인들이. 최순실 재판에서는 최순실 편을 들어야 되고 정유라 재판에서는 정유라 편을 들어야 되는 딜레마가 생긴 거예요.
자, 그러면은 가설 하나 세워볼게요. 정유라는 왜 그런 증언을 했을까를 생각해 보는데, 정유라가 그냥 자발적으로 나 나갈게 하고 나온 건 아닌 것 같고 특검이 굉장히 설득을 많이 했다라는 소리가 들리죠. 그러니까 이를테면 정말 단순한 아이에게 이 사건에 대한 설명을 하면서 진짜 있는 그대로 증언해줘야 돼라고 정유라를 설득해서 정유라가 그래요, 그럼 제가 증언할게요 하고 나온 것 같다. 이게 제가 세운 가설이에요.
보충을 좀 해드려야 될 게 정유라는 증언을 하려고 했어요, 원래. 그런데 변호인단이 막았어요. 변호인단이 증언을 못하게 계속 막고 그 전날이죠. 재판이 있기 전날 변호인단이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했어요. 정유라가 제출한 게 아니에요. 변호인단이 제출을 하고 정유라의 출석을 막고 있었던 상황인데 정유라를 마지막으로 변호인단이 특검에서 정유라와 통화 시도를 합니다. 당일날 아침에 새벽에 통화 시도를 하는데 거기에서 정유라가 가겠다, 자발적으로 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정유라가 증인으로 출석을 자발적으로 할 건데 교통편을 제공해달라고 해서 검찰에서는 승합차를 보냈죠. 아침 일찍 정유라 집 앞으로 보내서 정유라를 태웠는데 검찰 입장에서는 그 다음부터는 증인 보호 조치를 들어가게 돼요. 증인이 외부의 압력으로부터 협박이라든지 회유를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증인의 신분을 안정적으로 보장해주기 위해서 증인 보호 조치를 들어갔던 거예요.
일단 정유라가 고민을 좀 한 것 같고요.
네.
정말 인간적으로 솔직 담백하게 설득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유라가 재판 당일날 아침에 특검에 전화해가지고 나갈게요 한 거거든요. 최순실 쪽에서 정유라 입국을 막았던 게 바로 결정적인 이유가 저는 이런 거라고 일단 보는데, 인간적으로 설득하니까 이런 것도 있거든요.
네.
정유라는 불구속 상태지만 정유라도 지금 재판을 받는 피고인이잖아요. 피고인 입장에서는 수사에 협조하게 되면 플리바게닝 같은 게 좀 있을 수 있는 거잖아.
아, 그럼요. 양형의 참작이 되죠.
네.
예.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자기 실리를 추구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보고.
예, 맞아요. 좀 이게 좀 넓게 봐야 되는데 요즘 언론들이나 우리 쪽이 프레임에 말린 것 같아요. 저는 이 기획이다. 일단 이걸 먼저 던져놓고요. 기획인데 사실은 지금 만약에요. 정권이 안철수가 잡았던 홍준표가 잡았다면 이 문제는 아마 조용히 가볍게 끝났을 문제일 겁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좀 넓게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지금 변호인단들 원래 재판은 저도 좀 많이 받아봤지만 이게 있어요. 그러니까 어느 선까지 형량을 받을 거냐라고 이게 어쨌든 법률공학적으로 나와요, 계산이. 근데 지금 박근혜하고 최순실은 종신형을 면치 못해요. 제가 볼 때는 그래요. 그런데